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무리를 무엇으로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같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하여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시려고, 동무하시려고, 친구하시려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삶, 삶, 사이가 늘 신뢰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 부모가 자녀들과 함께 있을 때 좋고 또 자녀가 또 부모를 신뢰할 때 서로 어, 마음을 나눌 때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죠. 그런데 인간은 자꾸 살아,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그런 죄성이, 죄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어, 하나님만 의지하였던 다윗이 어, 인간의 힘을 의지하려는 그 의도를 가지고 또 인구 조사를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과 함께 늘 동행하기를 기뻐하시는데, 그래서 다윗은 늘 그가 하나님과 늘 동행합니다. 그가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전쟁에 나갈 때도 하나님께 꼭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갔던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또 그의 삶이 어, 형통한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꾸 힘이 생기고 또 편안해지고 뭔가 더 나은 삶이 되었다 할 때 이상하게도 하나님을 자꾸 떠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나라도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 그때는 하나님께 엄청나게 많이 나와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았죠. 어, 그러나 우리 점점 삶이 좋아지고 편안해지니까 무엇을 의지합니까? 물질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즐거움을 더 찾, 찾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우리의 모습 속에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사람은 자꾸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오늘 재앙을 받지요. 어, 전염병이 생겨서 오늘 보니, 본 말씀 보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전염병이 일어서 칠만 명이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이죠. 엄청난 숫자가 다윗의 어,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보다 어, 인간을 의지하려고 자기 힘을 의지하려는 마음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인구조사라고 하는 것은 왜 문제가 되느냐? 어, 그 속에서 군사의 수를 세, 세려고 하는 것이에요. 군사의 수가 많으면 어, 전쟁에 나가면 유리하겠죠? 그러니 군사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 속에서 벌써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보다는 자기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더 컸다는 것입니다.
어, 사람은 이처럼 자기 힘을 의지하는 그런 어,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물질을 의지하고 또 세상의 권력과 이런 것들을 갖고, 갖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때, 어, 질 때 더욱더 우리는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언제 죄를 짓습니까? 어, 그가 전장에, 전쟁에 나가고 함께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는 그가 범죄하지 않습니다. 그가 평안히 궁전에 있을 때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마음속에 찾아온 악한 사단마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렇게 범죄했을 때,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 빨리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 빨리 돌아오는 게 중요해요. 그 마음속에 죄책이 있고 하나님 앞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을 거스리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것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잘못을 했구나라고 하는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 물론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을 때 어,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만 어, 우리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룟 유다는 아, 죄를 지었죠. 어, 죄를 짓고 그 죄 지은 그 죄책감 속에서 그냥 목숨을 끊었지만 이 베드로는 다르죠. 베드로도 똑같은 죄를 지었지만 그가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놀라운 사도로 귀한 사명을 감당한 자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의 가족들, 뭐 자기의 이런 돌려달라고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회개를 기뻐 받아주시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세워주십니다. 예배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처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것을 의지하고 세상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더욱더 문제 속에 더욱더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잘못을 했을 때 부모님에게 나아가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할 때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죠. 물론 잘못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서는 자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섰을 때가 가장 행복한 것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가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세상의 잠시의 즐거움과 기쁨은 그것으로 잠깐의 기쁨은 줄 수는 있지만 영원한 기쁨을 주지 못하는 것이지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영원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십자가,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헛되이 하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또 예배하는 자로 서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이십팔 절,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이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하나님께 범죄, 번제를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자기의 죄를 위한 제사이지요. 그리고 화목제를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늘 화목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찾아와서 유혹해요. 자꾸 시험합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또 예배하는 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원로